전쟁을 하기 위하여서 준비하는 그런 장면에서 오늘 본문이 시작됩니다. 다윗이 블레셋으로 가서 1년 4개월 동안 망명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그 시글락에서 지내는 동안에 다윗이 블레셋 왕이었던 아기스에게 신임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준비할 때에 다윗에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다윗, 네가 이제 내 편에 내 신하가 되었으니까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준비하는 이 과정 속에서 블레셋 편에 서서 저 이스라엘 민족을 쳤으면 좋겠다라고 그렇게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아기스는 다윗이 이스라엘과 이제는 좋지 않은 관계가 되었고 다윗은 블레셋 편에 섰다라고 지금 굳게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윗이 지난주에 보니까 생계를 이어가기 위해서 전쟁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다른 민족의 물품을 빼앗은 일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때 빼앗던 민족들이 누구였냐면은 그술 사람, 기르사 사람, 아말렉과의 전쟁을 통해서 그 사람의 물품을 빼앗았는데 그 물품을 가지고 아기스 왕에게 갔더니 아기스 왕이 그 물품 어디서 나느냐라고 했었을 때 다윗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유대 땅에 있는 네겝 사람에게서 빼앗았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 일 때문에 다윗이 유다 사람에게서 네겝 마을에서 그것을 빼앗았다라고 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 우리 지난주에 보았던 27장 12절 말씀을 보면은 아기스 왕이 다윗이 내 부하가 영원히 되었다라고 그렇게 판단을 하게 된 것이죠. 이런 이유 때문에 다윗을 이제 이스라엘과 전쟁할 때 블레셋 편에 전쟁의 선봉에 세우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지금 진행된 상황 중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 입장이 굉장히 난처하겠죠. 자기 민족과 싸울 수도 없고 그렇다고 안 싸울 수도 없고 굉장히 난처한 그런 입장이 되었는데 이런 위기를 또 다윗이 어떻게 또 헤쳐나가고 이런 위기를 또 맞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1절 말씀 한번 보시죠. 그때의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한지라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너는 밝히 알라. 너와 네 사람들이 나와 함께 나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니라. 다윗은 블레셋으로 망명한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안전할 것이다. 블레셋 가면 안전할 것이다. 그 안전 때문에 블레셋으로 망명을 했습니다. 왜 하나님이 주신 그 땅, 가나안 땅에는 안전하지 않을까요? 사울이 계속해서 쫓아다니니까, 죽이려고 쫓아다니니까 사울의 손이 미치지 않는 블레셋으로 가면 자기가 안전해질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에서 블레셋 땅으로 갔죠. 그런데 이 블레셋 땅에서 어떤 위기가 찾아왔느냐? 블레셋이 이스라엘과 전쟁을 준비함으로 다윗의 입장에서는 자신의 동족과 전쟁을 해야 한다는 굉장히 난처한 상황에 지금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가 종종 우리 가운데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안전해지기 위해서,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서 편법을 조금 썼는데 그 편법이 오히려 자기에게 위험한 현실로 다가올 때가 있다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조금 어렵겠지만 정해진 길로 가라는 것이죠. 조금 더 빨리 가려고 자꾸 편법 쓰고 자꾸 술수를 쓰려고 그렇게 하지 말고 조금 늦게 가더라도 정해진 길, 정해진 방법, 하나님의 뜻대로 가는 것이 훨씬 낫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다윗은 어떻게 보면 편법을 쓴 거예요. 블레셋 땅으로 가는 것 하나님께 묻지도 않고 그냥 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만약 다윗이 여기서 블레셋 왕의 말을 듣고 이스라엘과 싸워서 이스라엘 민족을 죽인다고 한다면 훗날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을 때 이것은 평생 꼬리표가 될 것 아니겠습니까? 저거 왕이지만 자기의 안전을 위해서 우리 민족을 죽인 사람이다 라고 하는 평생 꼬리표가 붙기 때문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같으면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전쟁에 나가겠다고 하겠습니까? 못 나가겠다고 하겠습니까? 다윗의 아주 기가 막힌 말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2절을 보십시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그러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하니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르되 그러면 내가 너를 영원히 내 머리 지키는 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한 말은 무엇이냐면 당신의 종이 행할 바를 아시리이다 라는 거죠. 참가하겠다는 이야기입니까? 안 하겠다는 이야기입니까? 이거는 뭐 하겠다는 이야기도 아니고 안 하겠다는 이야기도 아니겠죠. 그랬더니 아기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네가 만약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참여해서 승리의 승전보를 나에게 갖고 온다면 너는 평생 내 머리를 지키는 자가 되겠다. 여러분, 머리를 지키는 자는 뭐겠습니까? 요즘 말하면 청와대 그 경호실장이 되겠다, 이런 이야기죠. 평생 내 편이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우리가 여러분 너무 안전해 보이는 길을 선택해서 덫에 걸리는 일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다윗이 지금 덫에 걸리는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오늘 요 시점으로 시작을 해갖고 사무엘상 31장까지 28, 29, 30, 31 4장 아닙니까? 이 4장은 어떤 일이 나오느냐, 이 위기 속에서 어떤 것을 결정하고 어떤 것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다윗과 사울의 그런 막 생사가 갈려지는 그런 일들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제일 처음에 나오는 것은 무엇이냐면 다윗의 생사겠죠. 다윗이 과연 어떤 선택을 하느냐.
그 선택을 하기에 앞서서 이 사무엘상을 편집한 이 저자는 오늘 갑자기 3절에서 사무엘이 죽은 이야기를 갑자기 꺼내기 시작을 합니다. 3절을 한번 보시죠. 사무엘이 죽었으므로 온 이스라엘이 그를 두고 슬피 울며 그의 고향 라마에 장사하였고 사울은 신접한 자와 박수를 그 땅에서 쫓아내었더라. 여러분, 3절 말씀은 지금 있는 일이 아니라 28장에 있는 일이 아니라 이미 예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사무엘이 죽었다는 것은 사무엘상 25장에 나왔던 일이고, 또 사울이 왕으로 처음 취임했었을 때에 그가 한 종교개혁은 무엇이었냐면은 이 이스라엘 땅에 박수와 신접한 자를 다 내쫓아낸 그런 일들이 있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금하신 일들 중에 가장 경중이 큰 일은 무엇이냐면은 신접한 자 따라다니지 않는 거예요. 박수 무당 따라다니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하나님은 너무너무 싫어하셨습니다. 우리 율법의 말씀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레위기 19장 31절 말씀이죠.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럼 박수는 뭐냐면은 남자 무당을 박수라고 해요. 남자 무당을 박수라고 이야기하고, 신접한 자라고 하는 것은 영매자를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막 이게 막 이상한 짓 해갖고 영을 불러서 자기의 영이, 그 죽은 사람의 영이 내 안에도 들어오고 영과 막 신적으로 이렇게 교류하는 그런 사람을 영매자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박수무당, 이 영매자를 믿지도 말고 따르지도 말라라고 하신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레위기의 말씀처럼 너희 스스로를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절대로 하지 말라는 것이죠. 박수무당 따라가고 영매자에 따라가서 그들의 말을 듣는 것은 나를 스스로를 더럽히는 일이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보내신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가나안 땅에 누가 많았느냐? 이 박수무당이 많고 신접한 자들이 너무나 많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한 민족이 하나님이 선택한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선택한 대로, 하나님이 측정하신 대로 예배드리기 위해서 무엇이 우선되어야 되느냐? 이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땅이 깨끗해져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 깨끗해지기 위한 첫 번째 단계가 무엇이냐? 이 무당들하고 영매자 다 잡아 죽이는 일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 박수무당하고 영매자를 죽이라고 했더니 그들을 배우게 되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그 박수무당과 영매자를 따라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섬기고 걔네들도 따라간 거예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나쁜 일입니다. 차라리 박수를 따라가 버리면 나을 것 같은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도 섬기고 박수도 섬기는 이 양다리 걸치는 이 작전을 펼치는 거죠. 이런 작전을 펼치니까 굉장히 난감한 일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다 하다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로 끌려가게 하십니까? 바벨론으로 잡혀가게 하지 않습니까? 그곳에 잡혀가는 가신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바벨론의 땅에 가면 너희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박수무당들하고 영매자들이 그렇게 많으니까 실컷 그곳에 가서 박수무당하게 저하고 같이 놀고 영매자들한테 죽은 영혼들 불러내는 일 한번 실컷 질릴 때까지 한번 해봐라. 이런 거에서 바벨론으로 보냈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실컷 하라 그랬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합니까? 거기 들어간 지 며칠도 되지 않아서 시편에 보니까 우리가 그발강가에 안아서 시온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던 때를 그리워하며 울었다라고 하는 시편의 내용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곳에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가까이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우리를 깨끗하게 하기 위함이라는 이야기죠. 그런데 요즘 보면은 이 점치는 문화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 특별히 또 TV 보면 이 점치고 무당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럼 여러분 왜 이때도 그렇고 오늘날도 그렇고 이 점치는 문화가 여러분 사라지지 않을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 점을 치는 이유는 뭐냐면은 불안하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무엇에 대한 불안일까요? 미래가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죠. 우리가 이 미래라고 하는 시점에서 오늘을 바라보게 되면 어떻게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은 미래가 기대되는 사람이 있고 미래가 불안한 사람이 있습니다. 항상 두 종류로 나뉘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미래가 기대되는 사람도 있고 불안한 사람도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아예 그냥 미래를 가르쳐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하나님이 미래를 가르쳐 주십니까? 안 가르쳐 주십니까? 절대 안 가르쳐 주세요. 안 가르쳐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미래를 알면 행복해질 것 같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미래를 딱 알아요. 서상진은 내일 모레 죽는다. 그럼 저는 그날 그 아는 그 순간부터 저는 불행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몇 월 며칠 날 죽습니다. 그럼 불안할 거예요? 안 불안할까요? 이건 더 미치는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미래는 알 필요가 없는 것이죠. 미래를 알면 알수록 불안은 더욱더 가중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미래를 가르쳐 주시지 않는 것이죠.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불안한 미래는 무엇이냐면은 죽음의 문제예요. 내가 죽으면 어떻게 하는가. 그래서 어떻게든지 살려고 그렇게 그렇게 애를 쓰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저도 살려고 어저께 지금 <laughs> 건강검진 받고 왔어요. 이거 뭐냐면은 좀 건강하게 살고 싶어하는 그런 불안 기대감이 있고 미래에 내가 좀 건강해지고 싶은 그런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죽는 것에 대한 불안함이 너무 많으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힌트를 하나 주셨어요. 죽는 것에 대해서. 요거를 네가 기억하고 살아라 라고 힌트를 주셨어요. 죽음이 자꾸 불안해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분명한 건 무엇이냐면은 죽는다는 겁니다. 다 죽어요. 그런데 주님을 믿으면 영원히 죽지 않는데요. 이것을 믿으면 죽음에 대한 불안감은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끝에 보니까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다시 질문하지 않습니까? 이런 경우가 잘 없거든요, 예수님께서. 근데 예수님께서는 죽음에 대한 불안감이 우리가 너무너무 많으니까 나를 믿는 자는, 나를 살아서 믿는 자는 죽어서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죽음에 대해서 너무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죽으면 금방 또 살아납니다. 우리는 부활할 거예요. 그걸 믿고 살아가는 것이죠. 또 미래에 대해서 너무 알려고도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미래에 대해서 안 가르쳐주는 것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가르쳐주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는 알려주신 것만 알아도 여러분 머리가 터져나갑니다. 하나님이 알려주신 이 성경도 잘 모르는데 알려주지 않는 미래에 대해서 왜 그렇게 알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온 사울이 그런 거예요. 사울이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찾아가는데 전쟁을 통해서 자기가 죽을 것이 두렵기 때문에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 것이죠. 본문에서 여러분 3절을 다시 보시면 뭐라고 나오냐면은 사무엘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죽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사울이 집권 초기에 무당과 박수무당을 쫓아내었던 사실을 함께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가 죽은 거예요. 영적인 지도자가 죽었다라고 하는 이 사실 하나 때문에 사울과 다윗 두 사람 모두에게 손해가 있었어요. 한 나라의 영적 지도자가 죽는 것은 정치 지도자들에게는 굉장히 불안한 일이죠. 불행한 일이에요. 정치 지도자, 그때는 결국 정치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니까 정치가 좀 불안하면은 영적인 지도자한테 가서 물어보면 그만이거든요. 그러면 다 해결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영적인 지도자가 죽었기 때문에 사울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이건 안 좋은 상황이고, 국가의 어른이 없다는 것은 안정감을 줄 수 있는 기둥이 사라졌다. 이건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사무엘이 죽자 다윗은 어떻습니까? 자꾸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남쪽으로 내려가는 거죠. 옛날에 사무엘이 살았을 때는 사무엘이 살았던 라마나욧으로 지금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사무엘이 죽어보니까 다윗이 한 행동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이 정하신 그 땅에 있지 않고 자꾸 자꾸 남쪽으로 남쪽으로 와서 결국 어디로 갑니까? 블레셋으로 가는 거예요.
이만큼 안정감이 있는 지도자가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사울에게도 굉장히 힘든 일이었고 다윗에게도 힘든 일이었다는 거죠. 사무엘이 살았을 때에는 사울이 집권 초반에는 어떤 일을 했느냐? 3절에서 나온 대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무당과 영매자를 다 쫓아냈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이 3절의 말씀은 무엇이냐면은 오늘 28장의 말씀과 연장선상이 아니라 이런 배경이 있다는 이야기죠. 이런 배경이 있다는 이야기죠. 사울이 지금 신접한 무당을 찾아가는데 왜 무당을 찾아가느냐는 이유는 무엇이냐? 사무엘이 첫 번째 죽었다는 이야기죠. 죽었고 그 다음에 사울의 초창기 삶은 무당을 쫓아낼 정도로 아주 아주 신실한 삶을 살았는데 지금의 삶은 어떠느냐? 무당을 찾아갈 정도로 완전히 완전히 타락한 삶을 살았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 독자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3절에 사무엘이 죽은 이야기와 사울이 무당을 쫓아낸 얘기를 하나 끼워 놓는 것이죠. 그리고는 4절 말씀을 여러분 보셔야 됩니다. 4절 5절을 한번 보시죠. 블레셋 사람이 모여 수넴에 이르러 진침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을 모아 길보아에 진을 쳤더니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먼저 군이 전쟁을 하는 그 상황을 보는 거죠. 이스라엘이 딱 있으면 이스라엘은 가운데 있고 블레셋은 서쪽에 있어요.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보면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싸움은 동서간의 싸움입니다. 동쪽에 있는 민족과 서쪽에 있는 간의 싸움이란 얘기죠. 그런데 지금 블레셋은 어디로 갔느냐? 수넴으로 갔어요. 수넴은 어디냐면 이스라엘 북쪽 지방이에요. 그러니까 갈릴리 호수 남쪽에 있는 지방이 수넴 지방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북쪽이죠. 이스라엘 민족은 블레셋 사람들이 수넴으로 갔다는 소식을 듣고 어디에 진을 쳤느냐? 길보아 산에 진을 쳤어요. 수넴 근처에 있는 산에 진을 친 거죠. 그럼 여러분 머릿속에 딱 그림을 그리셔야 됩니다. 수넴은 낮은 평지, 블레셋은 위, 이스라엘 백성들은 위에 있으니까 사울이 군대를 이끌고 수넴 땅에 있는 블레셋 사람과 싸우기 위해서 갔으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에서 이렇게 보니까 수넴 땅에 블레셋 군대들이 빠글빠글한 것이죠. 그러니까 사울이 왜 두려워했습니까? 블레셋 사람들의 숫자를 보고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것이 5절 말씀이에요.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거죠. 불안감이 막 들어오기 시작했다는 이야기죠. 여러분, 이것이 사울이 지금 무당을 찾아가게 되는 배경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번에는 시작하기도 전에, 여러분 싸움도 하기 전에 굉장히 두려워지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사무엘상을 여러분 쭉 한번 다시 한번 나중에 한번 읽어볼 기회가 있을 때 한번 읽어보시면은 사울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블레셋 사람들을 두려워했다라고 하는 표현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유일하게 나와요. 유일하게 나와요. 사울이 블레셋의 수를 보고 두려워했다.
예전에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이 빠글빠글 했었을 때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사람 하나 데리고 가서 블레셋 완전히 박살낸 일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항상 사울은 승리를 했어요. 왜 그러느냐? 이스라엘의 싸움은 누가 하시는 싸움? 하나님이 하시는 싸움이기 때문에, 성전이기 때문에 항상 승리를 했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번에는 시작도 하기 전에 두렵습니다. 왜 두려울까요? 3절이 이유가 되는 거예요. 영적인 지도자가 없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죠. 두려운 것이죠. 여러분, 세상은요, 보이는 가치가 최고의 가치라고 여깁니다. 오늘 5절에도 보니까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을 보았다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세상의 가치는 무엇이냐? 내 눈에 보이는 게 중요한 거예요. 무엇을 보아야 됩니까? 어떤 가치를 최고로 좋은 가치로 여깁니까? 높은 자리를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자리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죠. 힘 있는 자리에 앉아가지고 그 힘 있는 자리가 주는 권력에 취해서 그 권력 앞에 무릎을 꿇고 고개 숙이는 그 사람들의 그 모습들을 보고 그 권력에 취해서 생활하는 것이 세상의 모든 권력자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들을 따라가려고 하는 것이 세상의 모습이에요. 전쟁 속에서 힘을 측정하는 단위는 무엇이겠습니까? 무리의 숫자 아닙니까? 무리의 숫자. 얼마나 많은 숫자가 들어가느냐. 오늘날 우리나라도 지금 위기의 상황이 뭐예요? 사람이 자꾸 태어나는 애들이 없으니까 위기의 상황 되는 것 아닙니까? 자꾸 태어나야 되는데 애들이 안 태어나니까 그게 지금 어려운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죠. 결국 사람의 숫자는 군사력인데 그 군사의 숫자가 사울이 가만히 보니까 길보아 산에 올라가서 보니까 자기보다 블레셋이 더 많다는 것이 딱 눈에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불안한 겁니다. 그러나 믿음은 무엇일까요? 믿음이라는 것은 절대적인 힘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내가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숫자에 내 모든 마음이 빼앗기지 않는다고 결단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에 보이는 세상의 가치보다 더 신뢰하겠다고 내가 결단하는 것이 믿음이지 다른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런 믿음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셨어요. 우리에게 오셨어요. 그러므로 절대로 내 힘을 늘리기 위해서 하나님을 내 편으로 끌어내리는 것이, 끌어오는 것이 여러분 신앙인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은 늘 언제나 그 자리에 있습니다. 내가 어떤 자리를 선택하느냐가 믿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좁은 길과 넓은 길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좁은 길에는 결국은 하나님이 계시고 넓은 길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아요. 좁은 길에 있는 하나님을 내 편으로 땡기는 것이 여러분 기도의 능력이 아니라 내가 기도함을 통하여서 눈에 보이는 가치가 좁은 길에는 보이지 않지만은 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가 좁은 길을 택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자꾸 하나님을 나한테 끌어당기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가 하나님 편으로 갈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참된 기도라는 이야기죠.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어땠습니까? 사무엘상 처음 시작할 때 블레셋과 전쟁할 때에 이스라엘이 지니까 법궤를 갖고 오지 않습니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내가 하나님 편에 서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법궤를 내 편에 끌어다 놓고 여기다 놓고 싸움하는 거, 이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러므로 바른 신앙은 언제나 내가 하나님 편에 서기로 결정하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적인 가치에 내 마음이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비록 하나님이 계시는 그곳에선 세상적인 가치가 없다 할지라도, 사람들에 의해서 손가락질 받는다 할지라도 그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내가 좁은 길을 선택하는 것이, 그것이 참된 믿음의 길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시편 23편 3절 말씀에 보니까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를 위해 싸우십니까? 하나님 자신을 위해 싸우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의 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시지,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의 인간을 회복시켜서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시지, 하나님이 내 편에 와서 나를 어떻게 해주시는 그런 분은 아니라는 이야기죠. 그러므로 우리는 의로운 길에 관심이 많아야 되지 이로운 길에 관심이 많으면 안 돼요. 항상 의로운 길이 무엇인지 거기에 집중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우리가 늘 불안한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불의한 길에 들어섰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울이 왜 불안합니까? 불의한 길에 들어섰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하나님을 떠났다고 하는 그 불의함이 사울 가운데 있으니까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사람의 수를 보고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사울은요, 하나님을 떠난 다음에 사람을 굉장히 많이 죽였습니다. 놉 땅에 있는 제사장 85명을 한 번에 다 죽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죽이고 난 다음에 그렇게 또 다윗을 죽이려고 그렇게 쫓아다니고 쫓아다닙니다. 그런데 이번 전쟁에서 자신이 죽을 것을 죽게 될 것 같으니까 어떻게 합니까? 두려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심리예요. 내가 죽일 때는 모르는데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두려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사울이 택한 선택은 무엇일까요? 6절 7절입니다. 사울이 여호와께 묻자오되 여호와께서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신접한 여인을 찾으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에게 물으리라 하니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엔돌에 신접한 여인이 있나이다.
급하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뭐 편할 때 뭐 기도합니까? 근데 막 결정적인 순간에 막 힘들고 어려울 때니까 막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도를 하죠. 그때 하나님 응답합니까? 응답 안 하는 거죠. 꿈으로도 안 하고 우림과 둠림으로도 안 하고 이상으로도 안 보여주고 아무것도 안 보여줬다는 이야기죠. 그 당시에 꿈은요, 굉장히 하나님이 자기의 뜻을 나타내는 흔한 방법 중에 하나였습니다. 요즘은 뭐 그런 건 잘 없지만은 하나님이 꿈으로도 계시를 많이 하셨어요. 우림과 둠림은 제사장의 조끼 아닙니까? 조끼에 있는 어떤 돌과 같은 그런 상징물들인데, 그래서 이 상징물을 통하여서 이렇게 뜻을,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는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제사장들을 죽일 때 그 에봇이 어디로 갔냐면 다윗의 수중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사울에게는 우림과 둠밈도 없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죽어버렸으니까 사울에게 여호와의 뜻을 정확하게 알려줄 수 있는 사람도 지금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 충격적이죠. 신접한 여인을 찾아내서 그에게 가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는 어떻게 하느냐? 옷을 변장해서 그 여인을 찾아갑니다. 8절 9절 사울이 다른 옷을 입어 변장하고 두 사람과 함께 갈새 그들이 밤에 그 여인에게 이르러서는 사울이 이르되 청하노니 나를 위하여 신접한 술법으로 내가 네게 말하는 사람을 불러 올리라 하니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내가 사울이 행한 일 곧 그가 신접한 자와 박수를 이 땅에서 멸절시켰음을 아나니 네가 어찌하여 내 생명에 올무를 놓아 나를 죽게 하려느냐 하는지라. 여러분, 왜 변장했을까요? 엔돌이라고 하는 지방이 지금 블레셋이 많이 몰려있는 수넴 지방과 가까운 데에 위치해 있거든요. 그러니까 블레셋 군대에게 적발될까 봐 두려워서 변장하고 가는 겁니다. 여러분, 왕이 옷을 벗었다, 이거는 다 된 겁니다. 왕은 절대 옷을 벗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옷은요, 그 신분을 나타내는 상징적인 것이기 때문에 옷을 벗으면 안 돼요. 근데 변장하고 가는 거죠. 몇 명과? 두 명과 같이 갑니다. 여러분, 왕이 그 체면이 있지 두 명하고 어떻게 갑니까? 근데 사울 왕 주변에서는요, 당신이셔 왕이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지금 사울 주변에 아첨꾼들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가서 말하는 거죠. 나를 위하여 신법한 술법 하나 써갖고 내가 원하는 사람 불러낼 수 있냐 없냐라고 얘기했더니 이 무당이 하는 말이 아주 희한합니다. 네가 지금 누구간데 지금 나한테 이런 일을 시키느냐라고 하면서 옛날에 사울이라는 사람이 무당 다 죽인 일이 있다. 그런데 지금 네가 나를 찾아와서 점치라고 얘기하면은 나도 그 사람 손에 지금 죽을지도 모른다. 왜 내 목숨을 왔다 가게 하느냐. 이렇게 지금 대답하고 있는 거죠. 그런 것으로 봐서 이 무당이 지금 변장하고 온 사람이 사울인 줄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다급해도 물어볼 수 있는 대상이 있고 물어보지 말아야 할 대상이 있는 겁니다. 도움을 청하는 것도 그렇고, 여러분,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돈을 빌리는 것도 그렇습니다. 단 한 번이라도 잘못되면 평생 묶이는 일이 있고 심지어 목숨을 잃게 되는 그런 선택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도대체 우상과 마술사, 무당과 박수에 대해서 그토록 가혹하게 이야기하는 걸까요? 그 길은 죽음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은 이런 죽음의 길이 어떤 길일까요? 여러분, 요즘은 마우스 가지고 컴퓨터 들어가서 클릭 한 번이 선택하는 것이 여러분 사람의 영혼을 완전히 다 파괴하는 그런 클릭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악한 것들이 여러분 컴퓨터 인터넷상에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까? 그런 클릭 한 번. 그 잘못된 클릭 한 번으로 영혼을 빼앗기는 일이고 돌이킬 수 없는 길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이야기죠. 사울은 어떤 것을 클릭합니까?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날려버리는 죽음의 길을 선택하게 되는 것이죠. 잘못된 선택은 우리를 죽음의 길로 인도하지만 바른 선택은 생명의 길로 우리는 인도합니다. 성경은 늘 우리에게 선택할 선택을 요구하죠. 좁은 길 갈래, 넓은 길 갈래. 양과 염소, 알곡과 가라지, 영생과 죽음. 항상 이 두 가지를 놓고 선택을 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신실한 자로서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타협하지 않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바른 선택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그 가시적인 것 너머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바른 선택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생명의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